안녕하세요. 용구름쌤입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컨텐츠는 유튜브 영상 제작 컨텐츠인데요. 평소에 유튜브 영상이 어떻게 제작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파트를 나눠서 영상을 제작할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전반적인 편집 과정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려드릴 프로그램은 어도비사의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많은 편집 프로그램들 중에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된 이유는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유튜브에 또 사용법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정교하고 다양한 서비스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가격적인 부분인데요. 모든 앱을 사용했을 때는 62,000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이 나오게 되고 프리미어 프로만 사용했을 경우 월 24,000원이라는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학생과 교사의 경우 60%라는 엄청난 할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월 모든 앱을 사용하는데 23,100원이라는 가격이 나오는데요. 이 모든 앱을 구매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 이펙트라는 프로그램도 같이 사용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플래시몹이나 인트로 영상을 만든다든지 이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포토샵도 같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포토샵을 통해서 썸네일 등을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결제가 연간 플랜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구독을 하면 1년 동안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점은 주의해야겠죠. 그렇다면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시키고 편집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프리미어 프로의 편집 창입니다. 보시다시피 한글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편집하기 전에 가장 먼저 시퀀스를 만들어줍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시퀀스, 여기서 시퀀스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여기에 설정을 눌러줍니다. 설정을 눌러서 유튜브에 맞는 시퀀스를 설정해 줄 건데요. 사용자 정의를 설정해 주고 프레임은 29.97로 설정해 줍니다. 프레임 크기는 유튜브의 크기와 맞게 1920, 그 다음 1080으로 설정해 줍니다. 픽셀 종횡비는 정사각형 픽셀, 그 다음 필드는 필드 없음. 여기 설정은 그대로 냅둔 다음에 샘플 속도는 48,000Hz로 설정해 줍니다. 그 다음 프레임 전용으로 설정하고 이제 이 시퀀스를 저장해주면 좋은데요. 시퀀스 라고 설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용자 정의에 시퀀스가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설정을 해주면 이제 바로 시퀀스가 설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퀀스는 일종의 틀인데요. 이 틀에 이제 영상을 맞게 넣어주는 것입니다. 시퀀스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컨텐츠나 일종의 시나리오를 먼저 작성을 해두고 그 시나리오를 보면서 영상을 제작하면 좀 더 쉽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영상들을 주로 만들고 있는데요. 한 가지 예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진이나 영상 자료들이 있어야겠죠. 저작권이 없는 사진이나 영상 자료들을 먼저 받아줍니다. 이 영상이나 사진을 받는 사이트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끌어다 넣어주면 이런 클립 브릿지 경고 창이 뜹니다. 여기서 그냥 시퀀스 설정 변경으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클립에 맞게 영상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에 맞는 영상의 바가 하나 형성이 됩니다. 제가 미리 녹음해둔 녹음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어준 다음 이렇게 영상 길이에 맞게 잘라줍니다. 앞뒤로 잘라준 다음에 앞에 붙여야겠죠? 다시 재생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1년 내내 눈이 녹지 않는 툰드라 지방에서는 이누이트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영상만 나오면 허전하니까 미리 만들어 놓은 자막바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막이 나오게 되겠죠? 글씨만 바꿔주면 됩니다. 대사에 맞게 자막을 적어준 다음 길이도 알맞게 설정을 해주면 자막이 설정되고, 뒤에도 자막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Alt를 누르면서 이 자막을 끌어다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복사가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 자막 길이에 맞게 여기는 붙여주고 설정을 해줍니다. 이제 다음에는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싶은데요. 그림을 끌어다 넣어줍니다. 그림을 넣어주니까 위아래 공간이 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맞지 않는 건데요. 크기를 이쪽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율을 조금 늘려준다면 이런 식으로 영상 틀의 크기에 맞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녹음한 오디오를 끌어다 넣어줍니다. 알맞은 자막을 넣어준 다음 이글루 글씨를 여기다가 적어주고 싶은데, 그때는 이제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그 다음 레거시 제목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름을 설정해주고 확인, 제목을 설정하는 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이글루로 설명해주고 싶을 때 선도구에서 선을 클릭해준 다음 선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선이 너무 얇다 싶으면 선폭을 늘려주면 되고요. 선폭을 눌러준 다음 조금 더 강조해주고 싶으면 어두운 영역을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 글씨를 넣어야겠죠? 글씨를 넣어줍니다. 한글로 이글루를 썼는데 네모네모 네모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외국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외국 글꼴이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한글 글꼴로 바꿔줘야겠죠? 한글 글꼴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글루라는 글씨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닫아주면 여기에 제목 7이 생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끌어다 넣어주면 이렇게 아까 만들었던 제목이 나타나게 됐죠. 또 길이에 맞게 설정을 해주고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밋밋하게 되죠. 그래서 일종의 효과음을 넣어줄 건데 미리 받아놓은 저작권이 없는 효과음을 넣어줄 것입니다. 띵 소리를 넣어줄 건데요. 띵을 끌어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띵 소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글루 안에서 생활.
이것도 아쉽다 싶으면 이제 확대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먼저 메인 배경을 선택을 해준 다음 위치와 비율을 애니메이션 설정을 해줄 겁니다. 여기 옆에 시계 모양을 클릭을 해준 다음 내가 확대할 위치까지 간 다음 비율을 늘려줍니다. 다음 위치도 살짝 바꿔줍니다. 그렇다면 영상이 바로 이렇게 확대되면서 이글루를 강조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여기다가 예능 자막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아까처럼 레거시 제목을 만들어줍니다. 이 창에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는 것까지는 똑같은데요. 그 다음에서 이 아래 레거시 제목 스타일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스타일이 있지만 미리 다운로드 해둔 예능 자막 스타일이 있어요. 이걸 먼저 넣어준 다음에 이 자막을 클릭만 해주면 여러가지 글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글씨의 자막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꾼 다음에 부분적으로 글씨를 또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글씨를 바꿔주고 글씨의 크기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닫아주고 다시 드래그해서 드랍 하면 이렇게 글씨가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이 바람의 이미지를 넣어주고 싶은데요. 이미지 위에다가 이미지를 다시 올려다 놓으면 이렇게 배경 이미지가 되고 그 위에 이미지가 또 하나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너무 크기가 크기 때문에 비율을 줄여주면 됩니다. 비율을 줄여주고 위치도 살짝 조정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뒤에다 인트로를 하나 넣어주고 싶은데요. 미리 만들어 놨던 인트로를 끌어다가 뒤에다 붙여줍니다. 붙여준 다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 위해서 아까처럼 비디오 전환해서 dissolve 효과를 넣어줍니다. 교차 dissolve를 이런 식으로 끌어다 넣어주면 시간을 좀 줄여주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시 영상을 만들었던 시간을 보면 긴 시간을 만들었지만 사실상 만들어진 거는 30초도 안 되는 시간입니다. 조금 천천히 만들긴 했지만 이렇게 영상을 만들 때는 좀 많은 시간이 요구되게 되죠. 네, 여태까지 저희가 만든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년 내내 눈이 녹지 않는 툰드라 지방에서는 이누이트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얼음을 쌓아 만든 집인 이글루 안에서 생활을 하는데요. 이 안쪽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이유는 벽이 차가운 바람을 막아줘서도 있지만 이글루 안쪽에 물을 뿌려주는 것도 안쪽이 따뜻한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글루 안쪽에 물을 뿌려주었을 때 더 따뜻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여기까지 대략적인 영상 편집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세부적인 영상 편집 과정과 또 여러가지 팁을 가져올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